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전문가들이 권하는 독서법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책을 다 읽고 바로 일어나지 말고 마지막 장을 덮은 후에 그 책을 보면서 느꼈던 걸 1분만 깊게 떠올려 봐라. 2025년 12월 31일 올해의 마지막 장을 넘기며 잠시 떠올려 볼까요? 지난 1년 동안 내 마음을 흔들었던 일, 깊게 새겨진 느낌들. 1년 동안 스쳐갔던 수많은 일과 느낌들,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사람이겠죠. 12월 31일, 지금 내 마음에 제일 깊게 떠오른 사람은 누구인가요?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어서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여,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는 내 친구여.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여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는 내 친구여. 내 친구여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 내 친구여. 그대 내 친구여.
패티김 원곡의 그대 내 친구여, 불타는 트롯맨, 이제 불타는 디너쇼에서 제가 불렀던 <laughs> 네, 손태진 버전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좋은 관계엔 우정이 들어있다라는 말이 있다죠. 뭐 친구뿐 아니라 연인, 부부, 심지어 뭐 부모 자식 간에도 둘만의 그 애틋하고 정겨운 우정의 감정이 느껴져 있다. 한 해 동안 여러 일들도 있었겠지만 역시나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는 사람이다. 아, 누군가의 얼굴이겠죠. 그리고 내 이름, 내 얼굴도 누군가의 마음에 또 떠오를 테고요. 예. 아, 혹시 깊게 떠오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했는데 다 우리 태진님이요 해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 그 외에도 정말 주변에 또 늘 서로 힘이 되어주는 사랑하는 분들에게 또 많은 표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명희님께서 깊게 떠오르는 사람 남편이라고 해야 하는데 깊이 저를 웃게 해준 손주 얼굴이 떠올라요. 고맙다. 올 한 해도 날 기쁘게 해준 시우리, 시완이 사랑한다. 우리 3820님, 올 한 해 손트라 덕분에 웃고 위로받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하루 남은 오늘도 감사합니다. 손트라와 함께라서 2025년 참 좋았어요. 2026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와, 참 손트라와 함께 또 올 한 해 꽉 채워서 처음으로 이렇게 한 해를 가득 채운 거 아닌가요? 1월부터 12월까지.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 와, 정말 많이 했네. <laughs> 내가 생각했던 거 그 이상으로 많이 했구나라는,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마 다 가능했던 거는 다 여러분들 덕분이다. 청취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이고 이렇게 힘 얻고 있다라는 문자들이 저에게도 큰 힘이 된다는 거. 우리 6693님, 12월 마지막 날 수원에서 서울 잠실로 가는 버스 1007번 버스에서 손트라 들으면서 가고 있네요. 손트라 덕분에 1년 동안 행복했어요. 우리 1007번 버스에 계신 분들도 너무 반갑고요. 우리 <laughs> 아, 진짜요? 박만수 아니고 박민수요. 손트라 2025년 고생 많으셨고 26년 손트라 최다 출연을 원합니다. 강력히 손태진 동생 박민수 올림. <laughs> 우리 민수도 한 역할을 했죠. 손트라에서 늘 하나의 놀림거리로 뭐 우리가 자주 장난치곤 제가 좀 짓궂게 하긴 했는데, 예, 우리 박민수 늘 우리 손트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민수도 또 2026년에 활발한 활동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과 신청곡을 나누다 또 누군가의 이름을 부를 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얼른 얼른들 지금들 모이시고요. 오늘도 참여 부탁드립니다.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에다 쓰시면 공짜고요. 다른 일 하시면서 듣는 게 아니라면 우리 손트라 유튜브로 들으면 약간 TV 보듯이 보면서 들으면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얼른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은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2025년 마지막 날 오늘입니다. 2210님께서 나무의 나이테를 보면 어떤 해는 굵고 어떤 해는 얇습니다. 이처럼 우리 역시 매번 다른 해를 거듭하며 무수히 많은 날들을 쉼없이 살아가고 있죠. 그저 해냈다는 것만으로도 토닥토닥 해주고 싶습니다. 내년이 또 기대됩니다. 정말 여러분에게는 2025년 올 한 해는 어떤 한 해로 기억이 될까요? 훗날에도 좀 굵게 기억되는 한 해일지 또는 무탈하게 흘러보낸 한 해가 되었을지. 저도 문득 그냥 되돌아보면 2025년은 진짜 약간 증발한 것 같아요. 그냥 한순간에 끝났어요. 왜냐면 제 기억 속에서는 불타는 장미단에서 2024년, 와, 용띠의 해다. 아, 열심히 살아야지 올 한 해. 이런데 지금 2026년이잖아요. 그러니까 2025년이 저는 되게 좀 저에게는 많은 일들이 있었고 정말 쉴 새 없이 달려왔고 그랬던 터라 뭐 물론 그 덕분에 또 지금 뭐 그때 당시에는 힘들었겠지만 그만큼 다 지나고 보면 아, 정말 열심히 잘 해냈구나. 정말 말 그대로 2210님 말 그대로 그저 해냈다는 것만으로도 토닥토닥 해주고 싶은 저의 한 해였습니다. 아, 지금 드는 생각, 올해를 돌아보며 하고 싶은 얘기 편안하게 보내주세요. 8606님께서 한 살 안 보탤라고 동지에도 팥죽 안 먹고 팥떡 먹었었는데 이젠 떡국이 기다리고 있네요. 내일은 그냥 만둣국 먹을까 봐요. 그래도 한 살 먹겠죠? 늙어가는 게 아니라 익는 거라 위안 삼아 볼게요. <laughs> 이런 표현도 너무 좋다. 동지여서 팥죽 먹어야 되는데 벌써 만둣국 먹는, 떡국 먹는 그런 날이 왔다. 그러네요. 9458님은 저는 69, 4명의 손주가 있는 할머니인데요. 올 초에 헬스장 등록해서 일주일에 3번씩 운동합니다. 1년 가까이 하니까 허리가 좋아졌어요. 올해 제일 잘한 일입니다. 내년도 힘내볼게요. 와, 정말 대단하시다. 보통 같으면 새해 목표 중에서 다이어트해서 아우, 이번에도 실패했어요, 이런 사연들을 늘 받아왔는데 진짜 성공했어요 사연인 것 같아요. 1년 동안 열심히 헬스장 빠지지 않고 일주일에 3번씩. 그러면 허리만 좋아지겠어요. 그냥 몸 자체가 회춘한 듯한 느낌? 근데 69에 손주가 4분이 있다는 거, 와, 너무 부럽네요. 진짜. <laughs> 저희 아버지가 70이 넘었는데, 그렇습니다. 아마 이거 들으시면서도 아이, 또 왜 무슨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이러시겠지만, 그냥 그 손주가 있다는 것도 얼마나 뭐 다복하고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우리 이렇게 사연 보내주신 분들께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니까 올 한 해 내가 제일 잘한 일, 올 한 해 돌아보면서 하고 싶은 얘기, 그리고 혼잣말 같은 그런 이야기도 편안하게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우리 신청곡도 얹어주시면 하나하나씩 보내드릴게요. 1385님의 신청곡으로 시작할까 합니다. 손트라 안녕하세요. 우리 남편이 이제 오늘만 근무하면 37년 다니던 정든 회사를 퇴직합니다. 마음의 울적함을 달래줄 노래 하나 신청합니다. 조영남의 모란동백.
아마 이게 울적해지는 게 뭔가 아쉬워서라기보다는 지난 37년 동안 진짜 열심히 달려왔다라는 내 자신에게 흘리는 그런 눈물 아닐까요? 우리 이 노래 아마 또 퇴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모두에게 보내드립니다. 조영남의 모란동백.
모라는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뻐꾸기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조영남의 모란 동백 듣고 왔습니다. 아, 참 뭔가 2025년 이제 끝자락이라 되게 왜 이렇게 센치해지고 약간 좀 그렇죠? 다 그러신가요? 예, 근데 또 내일 새해가 되면 와, 새해다! 이러면서 다들 기분이 좋아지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우리 4827님, 2025년은 저에게도 정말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 캥거루 큰 아들 취업 한 방에 성공! 대학도 조기 졸업! 드디어 완전 독립시켰답니다. 연수 들어간 큰아들 오늘 오는데 기특해서 갈비찜 해주려 합니다. 수고 많았고 험한 세상 잘 헤쳐나가길 뒤에서 엄마가 잘 지켜줄게. 사랑한다. <laughs> 그래도 그게 너무 웃기다. 취업 한 방에 성공한 것도 너무 자랑스럽고 조기 졸업도 다 좋은데 드디어 완전 독립! 아, 이제 나가라! 가서 너의 꿈을 펼쳐! 이런 어머니도 한숨 좀 더는 그런 좋은 소식이네요. 우리 2부에 뭐 하시는지 아시나요? 바로 여러분에게 전화 갈 수도 있어요. 다들 준비하고 계세요. 2부에서 함께해요. 미션을 드립니다. 다짜고짜 드립니다. 예고 없이 불쑥 찾아갑니다. 미션 여보세요.
다짜고짜 뜬금없이 전화를 겁니다. 손트라에 한 번이라도 문자 보낸 청취자 중 무작위로 전화해서 대뜸 미션을 드리죠. 오늘의 미션 바로 나갑니다. 삐리리야 사랑해. 어제에 이어서 한 번 더 해볼까 합니다. 올 한 해 정말 고마웠던 사람 한 명씩은 떠오르시죠? 제가 전화를 걸고 여보세요 손트라입니다 하면 바로 그냥 사랑하는 사람, 고마운 사람 그 이름을 붙여서 사랑해라고 외쳐주시는 겁니다. 막 옥순아 사랑한다, 조민수 아니 박민수 사랑해, 뭐 마이크 I love you, 뭐가 됐든 그 앞에 아니 조민수인데 내가 또 박민수 방금 문자 왔으니까 좀 민수한테 사이에 문자 왔어요. 드디어 이제 마지막 날이라고 드디어 좀 하나 소개해 주셨네요. <laughs> 약간 조금 뭔가 삐친 게 있었나 봐. 근데 뭐 이렇게 많이 보내도 여러분이 주인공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다 라는 거 이름 넣어서 사랑해 외쳐주셔야 됩니다. 미션을 성공한 분들에게는 잡곡 세트, 매운 실비김치, 그리고 우산 세트까지 선물 3종 세트 다 보내드립니다. 만약 실패했다면 그 다음 분께 3종 세트 선물 하나가 더 얹어서 갑니다. 연속으로 계속 실패하면 또 선물이 계속 불어나겠죠. 아, 근데 단 여기서 손태진 사랑해, 손트라 사랑해 나오면 실패로 간주를 하고, 아 왜냐, 아니 그냥 좀 여러분들의 고민들을 조금 더 덜어내드리기 위해서 네, 바로 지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전화번호 02-368로 시작하는 번호 오면 누구누구야 사랑해 미션 전화 받아주세요. 도전! 자, 오늘의 첫 번째 전화 과연 갈 수 있을까? 경쾌하게 걸어봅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손트라입니다.
사랑해요, 손정희 씨!
누구?
손정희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와, 이런 방송이 되다니. 대박! 아니, 이런 대박입니다.
아니, 잠깐만, 다시 말씀해 주세요. 손정이?
손정혜님.
손정애.
예, 나의 사랑하는 반쪽의 이름입니다.
오!
아, 정말 이게 방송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저 DJ 손태진입니다.
아, 네, 손태진님 진짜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나의 사랑하는 반쪽을 외쳤지만 우선 전화 받으신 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경남 창원에 사는 김진철입니다.
아, <laughs> 아니, 근데.
아, 진짜 이게 근데 방송만 듣고 이게 미션 이런 것만 얘기만 듣고 있겠지. 오늘 진짜, 야, 오늘 이렇게 될 줄 진짜 정말, 정말 몰랐습니다. 제 생애 처음입니다, 처음.
<laughs> 아유, 근데 오늘 정말 다행스럽게 또 연결이 됐고, 또 더 특별한 게 오늘 처음으로 생애 방송에 문자를 보냅니다. 다름이 아니고 오늘 제 와이프 특별한 생일을 축하하고 싶어서입니다. 와이프 생일이 음력으로 11월 12일인데 오늘이 바로 생일이며 환갑이 되는 날이라 축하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저의 직업군인 34년을 옆에서 잘 지켜주고 가족을 돌봐준 손여사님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반쪽 손여사님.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진짜 이게 정말 이게 방송이 될지는 정말 <laughs> 제 세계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laughs> 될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이때까지 이렇게 라디오를 즐겨 들으셨지만 뭐 문자 참여는 많이 안 하셨군요.
아유, 전혀, 전혀 하지 않고, 이게 예전에 보면은 MBC의 그 싱글벙글쇼 이거 잘 들었는데, 그때 이후로는 좀 MBC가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제가 마음이 좀 잘, 이 시간이 여가 없으면 잘 못 들었는데, 이거 손트라 방송을 우연히 듣고서부터, 아, 이게 트로트 너무, 너무 좋고, 그래서 매일같이 이 시간대는 항상 이게 제가 이 실시간 청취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어허. 와, 아니 그냥 뭔가 못 듣게 되니까 약간 좀 마음이 멀어졌다가 다시 이제 금방 또 달라붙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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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우, 아닙니다. 지금 그러면 잠깐만, 직업군인 34년이면 전역을 언제 하셨을까요?
네, 네. 예, 제가 그 전역한 지 지금 7년 됐습니다.
<gasps> 7년이 되셨어요.
예, 예, 저희 만 나이로 이제 55세 이제 직업군인은 이제 나왔고, 또 바로 또 그 차원에 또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또 취업을 해가지고 지금 7년째 또 다른 회사 이제 다니고 있는데, 정말,
네. 어. 그럼 예비역 뭐 그러니까 부사관이신가요? 아니면 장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30년 넘으면 저 그 훈장 아는데 왼쪽 가슴에다가 딱 이렇게 달아주는.
예, 예, 예. 군속, 예, 예, 예. 군속, 예.
아, 진짜.
군속 그 훈장 딱 주죠.
네, 명예 훈장이에요, 그게.
네네네.
아, 근데 그만큼 그 오랜 세월 그리고 또 직업 군인으로서도 이사도 자주 다니고 그러셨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근데도 그렇게 이게 제가 또 가족들하고 같이 있어줘야 될 때도 못 있을 때도 있고 한데, 그 긴 그 공백이나 시간을 갖다가 저희 그 정말 제 사랑 반쪽하고 저희 그 딸들이 이렇게 잘 지켜줘서 너무나 고맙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사회생활도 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그러시군요. 아, 그래도 올해 우리 손 여사님 우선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좀 이렇게 뭐 사연이 소개된 것만으로도 아주 큰 선물이 되겠지만 직접 우리 여사님에게 음성 편지 한번 남겨주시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나의 반쪽 손정혜 여사님, 정말 나에게 있어서 당신을 만난 것은 너무나 큰 행운이었고, 정말 나에게 너무나 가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손정혜 여사님.
<laughs> 아, 부르실 때마다 나의 반쪽이라고 얘기하는 게 진짜 그만큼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뭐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정도로 무의미해진다. 약간 그런 마음이, 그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절실합니다. 저희는 아직까지도 지금 결혼, 저희도 한 29년 차 거의 다 돼가는데도 늘 가면은 좀 재밌게 서로 웃으면서도 얘기하고 서로 간에 이런 상처를 안 주려고 열심히 하는데 그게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네.
안 될 때도 있는데도, 예, 그래도 한번 열심히, 열심히 살아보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아유, 다 네. 아유, 앞으로도 그래도 두 분, 더 더 행복하게 2026년에는 더 좋은 일들 많길 바라고요. 일단 2025년 마지막 날 너무 좋습니다. 잡곡 세트에 매운 실비김치에 우산 세트 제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 뭐 손 여사님 드려도 되고, 예, 편하게 잘 쓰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아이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미리 많이 받으시고요. 네, 저희 또 많이 들어주세요.
아유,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손트라 응원하고 열렬한 팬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창원의 우리 김진철님과 이렇게 통화 갑작스럽게 나눴는데, 아우, 사랑꾼 많으시네요. 우리 청취자분들. 우리 9633님의 신청곡 듣고 오시죠. 창원 김진철님 반가워요. 우리 아빠 김진철님 팔순도 축하해주세요. 음력 11월 12일 오늘입니다. 아빠가 좋아하는 노래 조항조 남자라는 이유로 신청합니다. 와, 이런 우연이 있다고요? 우리 아버님의 생신도 축하드리고 우리 진철님의 손여사님도 생일 축하드립니다. 노래 나갑니다. 여러분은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예고 없이 불쑥 찾아가는 미션 전화, 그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언제 찾아오게 될지, 아우 참, 다 통화해드리고 싶은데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만 해도 1년에 몇 주야, 52주, 한 104분 정도, 약 104분 정도와 통화할 수 있겠네요. 근데 아마 머릿속으로 아, 누구누구 사랑한다라고 외치고 싶었던 그 사람들 이름들 많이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지 사연들이 많이 왔네요. 9698님께서 경안동 주민센터에서 라인 댄스를 시작해서 언 7년이 되었네요. 코로나로 2년 공백 기간이 있었지만 다시 운동을 할 수 있어 행복한 한 해가 되었네요. 함께한 라인 댄스 언니들 사랑합니다. 그 당시에는 참 너무 불편하고 힘들고 정말 우울하고 했던 코로나 시절, 그거 라인 댄스 하면서 마스크 쓰면서 라인 댄스 하는 그런 추억들, 그걸 벗었을 때 약간 그 해방감에 환호했던 그런 순간들 다 하나의 그 추억으로 남지 않았을까요? 제가 커피 쿠폰 챙겨드릴게요.
우리 0314님은 나이 들어가면서 친구들의 소중함을 새삼 느낍니다. 진작 퇴직할 걸 그랬다면서 사흘이 멀다 하고 만나서 걷고 운동하고 깔깔거리죠. 혜정아, 경희야, 경련아, 숙희야, 차수가, 우정아, 형님아, 연주야, 점순아, 선미야, 영희야, 고맙대이. <laughs> 정말 많으시네요. 되게 딱 그 모임이 있나 봐요. 근데 워낙 이렇게 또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이렇게 뭐 취미생활도 같이 하실 것 같은데, 아우, 너무 든든하시겠어요. 우리 이현수님께서는 군포 개인택시 4195 우리 아빠 언제나 멋지셔. <laughs> 아버님을 향한 또 사연, 문자. 지금 군포에서 개인택시 4195 차번호 차량 차주님, 너무나도 사랑하는 자녀분께서 네, 이렇게 응원 보내주셨습니다. 7603님은 처음 들어보네요. 20년 친구에서 연인이 된 서멍필. 내년이면 4년 차인데 건강하게 사랑합시다. 저희가 이게 이름이어서 오타인지 뭔지 잘 서명필 씨겠죠? 근데 이게 멍으로 와가지고 그래서 오타인지 애칭인지 실명인지 잘 모르겠지만 20년 친구에서 연인이 된 건 정말 대단하네요. 내년이면 4년 차. 앞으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8312님, 오늘은 한 해 마무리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저와 남동생이 태어난 날이에요. 이란성 남녀 쌍둥이거든요. 42년 동안 저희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어요. 엄마 사랑해요. 이 말은 즉슨 우리 8312님의 생일이신가 봅니다. <laughs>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란성 남녀 쌍둥이라 어머니께서 키울 때 너무 힘들면서도 얼마나 예뻤을까요? 688 하나님, 난 외국인 사위가 둘 있어요. 이태리 사위와 독일 사위이죠. 외국인이라서 늘 깊은 소통은 못하는 게 항상 아쉬워요. 오늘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요. 스테파노와 지환이 너무 사랑한대. 우리 이태리 사위에게는 Io t'amo라고 얘기하며 사랑한다고, 독일은 이제 Ich liebe dich 이렇게 아시잖아요, 다. 뭐 그 정도 소통은 우리 모두 다 할 수 있지 않나. 우리 잠시 뉴스 듣고 1시 5분에 이제 정민재 작가와 함께하는 안전하 선아 트로트 생각 잠시 후에 봬요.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